몰라서 못쓰고 있거나 검색을 못해서 못찾았던 그 상품, 편의성을 높여주는 인기 상품 일곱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 상품, 많은 분들이 풀 사이즈 키보드가 아닌 작은 키보드를 선호합니다. 육십팔 배열, 칠십오 배열, tenkeyless와 같이 공간을 덜 차지하는 키보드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아무래도 마우스와 키보드 간격으로 인한 오랜 사용 시 손목과 어깨에 무리가 가는 이유가 큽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없애 환경에 맞는 키보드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작은 키보드를 사용할 때 가장 불편한 점이 바로 숫자 패드, 즉 tenkey 부재인데요. 빠른 숫자를 입력하거나 계산기를 사용해야 하는 환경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작은 키보드 대부분이 넘버 패드를 제외하기 때문에 막상 없으니 꽤나 불편합니다. 그래서 무선 환경의 넘버 패드를 따로 구비하여 사용하곤 합니다. 가장 유명한 Magicforce 이십일 무선 제품입니다. 이 점 사 기가 무선 동글을 통해 빠른 응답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키보드 옆에 두고 사용이 필요할 때만 놓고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기계식 스위치를 탑재해 탑공감, 클릭감도 우수하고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다양한 브랜드 제품이 많지만 가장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상품, 노트북이나 높낮이 조절이 없는 키보드를 이용할 때면 좀 아쉽긴 한데요. 높이 조절이 되지 않으니 사용하던 패턴과 눈높이, 손높이가 안 맞아 불편합니다. 베이스어스 노트북 스탠드 거치대는 간단하게 노트북 후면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최대 이 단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노트북 발열 관리도 우수하고 각도 조절이 돼서 한층 더 편합니다. 또한 노트북뿐만 아니라 키보드에도 사용이 가능한 범용 호환성을 보여주네요. 불과 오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의 안정적인 부착성도 갖추고 있고요. 높이는 십팔 밀리미터와 이십팔 밀리미터로 조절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십 킬로그램까지 지지하중을 견딜 만큼 견고하고 튼튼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일부 알루미늄 키보드의 경우 높낮이 조절이 없어 타이핑이 불편한데요. 이때도 해당 제품을 부착해 사용하면 편안한 높이의 탑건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제품, 최근에 모니터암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책상 공간 활용도 좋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 조절이 가능하죠. 비싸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대표적인 제품 중 하나인데요. 뉴 엠비 F 팔십 모니터암은 최대 삼십 인치 모니터까지 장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구입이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물론 배송료가 별도 있으나 불과 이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최대 구 킬로그램의 지지하중을 견디며 최대 삼백육십 도 회전, 팔십오 도에서 삼십 도 기울기를 제공합니다. 베사올 칠오칠오, 백 백 모두 지원합니다. 높이 이십육 점 이 센티미터, 앞으로 최대 오십삼 점 팔 센티미터까지 이동이 가능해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하고요. 모니터암이 저렴한 가격에 생각보다 높은 만족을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책상 주변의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다양한 위치에서 모니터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 가능한 모니터암입니다. 오 일 배송 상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현재 저도 쓰고 있는 클립형 유에스비 허브인데요. 개인적으로 구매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알리 제품 중 하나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고 제품에 따라 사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영 멀티 허브 제품부터 메모리카드 슬롯이 탑재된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제품은 메모리카드 슬롯이 있는 제품으로 이용 중인데요. 모니터에 클립 형태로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그 어떤 공간에 깔끔하고 클립 형태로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로 인한 장점은 내 주변의 어떤 공간에 이동을 하지 않고 멀티 허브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대부분 본체 주변에 USB 단자가 있어 매번 움직이거나 케이블이 잘려 고생한 적이 많았죠. 클립형 multi-hub로서 가까운 곳에 설치해 multiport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USB 단자를 많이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키보드 주변 혹은 모니터에 장착해보세요. 굉장히 편하고 깔끔하고 심플해서 외부 노출이 적어 디자인적인 요소도 훌륭합니다. 다섯 번째 상품, 일부 노트북에 탑재된 지문 센서 기능을 활용하는 USB 지문 센서입니다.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피씨를 비밀번호가 아닌 지문인식을 통해 잠금 해제를 하고 싶은데요. 바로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윈도우 Hello 기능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최대 열 개의 지문 아이디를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 모든 각도 지원합니다. 지문 인증은 영 점 영오 초 만에 인식될 만큼 빠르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뿐만 아니라 구글, 유튜브, 아마존, 페이스북 등 많은 사이트도 지원을 하는데요. 이때는 프로그램 또는 방문 웹사이트에 따라 지문 아이디 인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비밀번호로 잠금 해제와 이용 환경을 제공하는 것을 지문 인식을 통해 활용이 가능합니다. 좀 더 안전하게 데이터를 지킬 수 있고 함부로 남들이 내 피씨를 이용하지 못하게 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만큼 편리하게 노트북 또는 데스크탑 피씨도 지문인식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 HOTO 지능형 레이저 줄자입니다. 굉장히 편하고 사용법도 쉬워 거리 측정하는데 너무 편한 제품입니다. 샤오미 비오맵 연동을 통해 측정된 데이터는 차곡차곡 쌓이고요. 그렇게 거리를 측정한 데이터가 그대로 반영이 되어 이사할 공간을 미리 체크한다거나 사물 측정을 할 때 측정된 데이터를 토대로 모양을 완성할 수 있어 손쉽게 측정에 재미를 줍니다. 가볍고 작은 데다 측정할 곳에 위치를 하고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측정이 됩니다. 측정된 데이터는 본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확한 거리를 확인할 수 있고요. 최대 삼십 미터 거리까지 측정이 가능해 줄자로 해결할 수 없었던 것을 대신할 수 있고요. 타입씨 단자로 간단하게 충전도 가능합니다. 사물 측정, 공간, 거리 측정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 정확한 단위까지 측정을 제공합니다. 하나 가지고 있으면 활용도가 높은 HOTO 레이저 측정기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고 개선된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입니다. 티피엠에스 제품입니다. 최근 차량들은 공기압 모니터링이 차량 자체적으로 되지만 구형차들은 지원하지 않죠. 타이어 공기압만큼 중요하게 관리를 해야 안전운전을 할 수 있는데요. 얼마나 공기압이 들어가 있는지 일일이 확인할 수 없는 차량에선 답답함이 느껴지는데요. 이럴 땐 티피엠에스 공기압 센서를 장착해 놓으면 실시간으로 타이어 공기압 측정이 가능합니다. 모니터를 통해 차량 온도, 습도를 감지하고 공기압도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동을 껐을 때 함께 전원이 차단되어 꺼지도록 되어 있고요. 태양광 배터리를 통해 별도의 전원 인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타이어 압력, 공기 누설, 고온, 압력 센서, 배터리 부족 및 연결 고장까지 모두 모니터링 됩니다. 제품에 따라 티피엠에스 센서 모양이 다르며 제공되는 정보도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안전한 타이어 수명과 공기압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이상 몰라서 못쓰고 있거나 검색을 못해서 못 찾았던 그 상품, 편의성을 높여주는 인기 상품 일곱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